자, 다음은 조합의 정의입니다. 조합의 정의. 조합의 정의. 자, 조합은 기호로 NCR로 표현합니다. NCR. 이 C는 combination의 약자예요. Combination. 콤보입니다. 콤보. 그래서 여러 가지로 조합해서 쓴다. 콤보고요. 자, NCR 역시 NPR과 마찬가지로 상황의 함축적 표현입니다. 함축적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냐? 어떤 상황이냐? 어떤 상황이냐? 자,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를 묘사하는 게 NCR입니다. 자, 우리 NPR 순열은 뭐였냐면요. 서로 다른 n개를 뽑아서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 나열하는 경우의 수였죠. 그런데 NCR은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단순히 뽑기만 하는 겁니다. 뽑기만 한다. 그럼 어떤 차이가 있냐면 NCR은 뽑아놓고 난 다음에 뽑은 것들 사이의 구별이 없습니다. 구별이 없다. 구별이 없는 상황을 우리가 NCR로 표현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5명 중에서 청소당번 2명을 뽑는 경우랑 청소당번 2명을 뽑는 경우랑 5명 중에서 1명은 화장실 청소, 화장실 1명, 복도 1명을 뽑는 경우, 복도 청소 1명을 뽑는 경우를 한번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자, 얘는 5명 중에서 화장실 1명, 화장실 청소 1명, 복도 1명을 뽑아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화장실, 복도, 화장실, 복도라고 만들어 놓고 여기 5명 중에 1명, 4명 중에 1명, 5 곱하기 4로 쓸 수 있죠. 그죠? 맞죠? 요 상황의 묘사를 우리는 5P에 4, 5P에 2로 하는 겁니다. 그죠? 5명 중에서 2명을 뽑아 나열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얘는 그러니까 화장실 청소와 복도 청소는 분명히 다른 거기 때문에 얘는 2명을 뽑았는데 둘 사이에 구별이 있는 거죠. 이렇게. 자, 뽑아놓고 구별이 있으면 얘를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순열이라고 쓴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위의 상황을 봅시다. 위의 상황은 5명 중에 청소당번 2명을 뽑는다면 첫 번째 뽑히나 두 번째 뽑히나 아무 상관없죠. 첫 번째 뽑히나 두 번째 뽑히나 어차피 청소당번이니까 같이 청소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로 뽑히든 두 번째로 뽑히든 순서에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에 상관, 뽑은 것들 사이에 구별이 없는 녀석들, 구별이 없는 상황을 묘사할 때 뭐를 쓰냐면 OCE라고 쓰는 겁니다. 순열을 쓰는 겁니다. 이렇게. 순열을 쓰는 겁니다.
순열 쓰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것 중에서 뭐 반에서 반장, 부반장을 뽑는 경우랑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 요걸 한번 생각해 보죠. 자, 반장, 부반장도 두 명을 뽑는다는 얘기지만 뽑힌 순서에 상관이 있죠. 뭐 첫 번째 반장, 두 번째 부반장이라면 첫 번째 뽑힌 거랑 두 번째 뽑힌 거랑 분명히 구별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걔는 순열이 되는 거고, 자, 조합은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를 예를 들면 첫 번째로 뽑히나 두 번째로 뽑히나 대표란 말은 똑같잖아요. 그죠? 두 개 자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대표들은 뽑아놨을 때 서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조합을 사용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순열을 사용하는 상황과 조합을 사용하는 상황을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순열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5C의 2라는 순열은 어떻게 계산하느냐? 얘는 5C의 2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이 조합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순열을 갖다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5명 중에 2명을 뽑는 거니까 5 곱하기 4라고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죠. 자, 그런데 5 곱하기 4는 순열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둘 사이에 순서가 있죠. 순서가 있죠. 그래서 이 둘 사이의 순서를 없애주는 겁니다. 이 팩토리얼로. 이게 조합의 계산입니다. 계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조합의 계산 두 번째로 쓰고 시작합시다. 자, 조합의 계산 NCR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NPR, 순열을 R 팩토리얼로 나눠줍니다. 이게 조합의 계산입니다. 자, 일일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A, B, C, D 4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A, B, C, D 4장의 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두 장씩 순서쌍을 맺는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죠. 자, A, B, C, D 카드 4장을 이용해서 두 장씩 순서쌍을 만들어서 뽑아서 나열하는 경우를 한번 써봅시다. 그러면 A, B, A, B 이렇게 나열할 수 있고, 그 다음 A, B, 그 다음에 A, C, 그 다음에 A, D, 그 다음에 B, A, B, C, B, D, D, 그 다음 C, A, C, B, C, D, C, D, 그 다음에 D, A, D, B, D, C, D, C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죠? 따라서 4명 중에서 4개, 카드 4개 중에서 2개를 뽑아 나열하게 되면 4 곱하기 3에서 전체 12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 카드를 뽑는 순서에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 보죠. 그러니까 뽑는 것만으로, 그러니까 뽑기만 한다면, 꼭 뽑기만 한다면 여기 나와 있는 AB랑 여기 나와 있는 BA는 서로 같은 게 되겠죠. 이렇게 같은 게. AB랑 BA는 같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AC랑 여기 있는 CA는 이게 대표 두 명이라면 A 뽑고 C를 뽑나 C 뽑고 A를 뽑나 어쨌든 A하고 C가 대표라는 사실은 똑같은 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BC랑 CB가 같은 거고 AD랑 그 다음에 여기 DA가 같은 거고 여기 DB랑 BD가 같은 거고 얘랑 얘랑도 같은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은 게 몇 개씩 나왔죠? 두 개씩 나왔습니다. 그죠? 똑같은 게 두 개씩 나오니까 얘를 2로 나눠주면 된다 이건데, 이 2라는 게 뭐냐면 두 개를 뽑아놓고 요 둘 사이의 순서라서 이 factorial이란 얘기입니다. 다시, 얘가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는 이유는 두 개를 뽑아서 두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2 factorial. 그래서 얘는 2로 나눈다 도 맞는 거긴 하지만 이 2의 원래 개념이 뭐냐면 2 factorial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개를 뽑았으니까 둘 사이의 순서를 어떻게 하자? 없애주자. 그래서 2 factorial로 나눠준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만약에 5C의 3을 계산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5C의 3은 5P의 3이라고 쓰고 5P의 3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밑에 3 factorial 3개를 뽑아놓고 셋 사이의 순서를 없애준다. 이렇게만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5P의 3을 굳이 쓸 이유가 없으니까 5C의 3을 계산할 때는 앞으로 5부터 시작해서 3번 곱하고 5, 4, 3 이렇게 곱하고 분모 3 factorial로 나눠주게 되면 조합이 계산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계산하면 3팩은 3, 2, 1이니까 이거 두 개 없어지고 약분되면 답은 10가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10가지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조합의 계산은 NPR 순열을 NPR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 나열한 이후에 요 R, 요 R, R 사이의 순서인 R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똑같은 게 R 팩토리얼만큼 나오니까 그만큼을 묶어서 하나로 표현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게 순열을 배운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조합을 하기 위해서. 아까 이제 우리 이제 앞에서 이제 순열의 활용들을 좀 다뤘었는데 그때 순열 하나도 안 썼죠. 하나도 안 쓰는 거 갑자기 왜 배우나요? 순열을 배운 이유는 이 조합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조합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시겠죠? 조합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조합을 표현하기 위해서 순열을 배웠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녀석 NPR 자체가 뭐였냐면 NPR을 식으로 표시하면 n 팩토리얼을 n-r 팩토리얼로 나누는 거였죠. 그죠? 그래서 n팩, n-r 팩 여기 있는 r 팩토리얼로 나눠주게 되면 이게 조합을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아시겠죠? 자, 조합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두 번째. 자, 여기 좀 지저분하니까 다시 한번 쓸게요. NCR은 NPR 순열을 써놓고 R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두 번째 NPR이 그러니까 n팩 나누기 n-r팩이니까 R팩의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것. 당연히 이거는 조합의 성질을 활용할 때, 그러니까 증명할 때 많이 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자, 이건 일종의 정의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NC0, NC0는 1입니다. 아무것도 안 뽑는 경우는 몇 가지? 한 가지. 그 다음에 NCN, 모두 뽑는 경우도 한 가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NC1, N개 중에 한 개만 뽑는 경우는 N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맞죠? 아무것도 안 뽑는 경우 한 가지, 전부 다 뽑는 한 가지, 그 다음에 N개 중에서 하나만 뽑는 경우 N가지. 이렇게 뭐 당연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자, 요 공식을 거꾸로 쓰면 NPR은 뭐라고 표시할 수 있냐면 NCR 곱하기 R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게 순열을 안 쓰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순열을 사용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않는 이유 두 번째입니다. 자, 순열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 첫 번째는 뭐냐면 그냥 곱으로 연결하면 되니까 이거였고요. 자, 순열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사건, 경우의 수 문제를 풀 때는 최대한 잘게 쪼개라 그랬죠. 그래서 순열이라는 건 뽑아서 나열한다는 얘기인데 이걸 뽑는 사건과 나열하는 사건 두 개로 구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뽑아서 나열한다. 뽑아서 나열한다는 사건을 뽑는다는 사건, 뽑는다와 나열한다, factorial, 나열한다로 바꿔서 두 개를 곱해버리면 되는 거니까 굳이 뽑아서 나열한다는 걸 한꺼번에 뭉뚱그릴 이유가 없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순열을 웬만하면 쓰지 말고 뽑아서 나열한다를 두 개로 쪼개서 조합과 factorial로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NCR은 NC의 n-r과 같습니다. 예? 이게 뭔가요? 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5C의 2는 5C의 3하고 똑같다고요. 요 3이라는 숫자는 3이라는 숫자. 요거 두 개를 더해서 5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5C의 2는 5개 중에 예를 들어 청소당번이라고 치죠. 5명 중에 청소당번 2명을 뽑는 경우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5명 중에서 청소 안 할 3명을 뽑는 거예요. 청소 안 하, 너희들 집에 가. 집에 갈 애 3명을 뽑고 남은 2명 청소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청소당번 2명을 뽑나 청소 안 할 애 3명을 뽑나 결과가 어떻다? 같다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뭐 어떤 식의 계산할 때 쓰냐면, 자, 만약에 여러분에게 10C의 7을 계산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봅시다. 그럼 10C의 7은 10, 9, 8 해서 이렇게 7번 곱한 다음에 밑에 7팩으로 나눠야 되는데 좀 귀찮죠, 그죠? 맞죠? 그런데 10C의 7, 10명 중에 7명을 뽑는 건 10C의 3이랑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더해서 10 나오도록. 그리고 10C의 3은 계산하기가 19, 8 나누기 3팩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훨씬 더 편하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얘는 아주 큰, 이 R이 굉장히 크면 R을 좀 줄여서 계산할 수 있다. 뭐 작은 개수를 줄이자. 자, R을 줄이자.
얘는 R을 줄여서 계산한다. 줄여서 계산한다. 이럴 때 뭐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5번은 계산할 때 많이 쓰는 테크닉이니까 잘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순열에서, 조합에서 되게 복잡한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복잡한 공식. 자, NCR은, NC의 R은 n-1C의 R-1 더하기 n-1C의 R과 같다. 자, 요겁니다. 자, 이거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는데 나중에 얘 고등학교 2학년 때 확률과 통계를 배울 때 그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그냥 와, 이런 것도 있구나. 지금은 이걸 증명하는 건 한 번만 해보고 그 다음에 그냥 넘기면 돼요. 자, 이건 나중에 파스칼의 삼각형, 요 녀석의 이론적인 배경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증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 자, 우변 보죠. 우변. 자, n-1c의 r-1 더하기, 그 다음 n-1c의 r을, 자, 조합의 계산 규칙에 의해서 다시 한번 풀어주게 되면 얘는 위에 n-1 factorial 들어가고요. 그 다음 여기 r-1 factorial 들어가고요. 여기서 이거 뺀 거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사라지면서 n-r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첫 번째 조합은 이렇게 바뀌고, 자, 두 번째 조합은 n-1 factorial 그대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요 factorial r fac은 그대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걸 빼면, 여기서 빼면 n-r-1 factorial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 두 개를 지금 더할 겁니다. 아, 쌤, 너무 힘든데요? 아, 그렇죠. 힘들지만 잘 따라오세요. 자, 얘는, 자, 분수식이니까 두 개를 통분해야 되겠죠. 그죠? 두 개를 통분합니다. 자, 두 개를 통분하려고 보니까 얘는 r factorial이고 얘는 r-1 factorial이죠. 그럼 r-1이니까 이 앞에 r을 곱하면 r factorial이 되겠죠? 아, 따라서 요거를 이걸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r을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r, r 이렇게 곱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랑 같아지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얘는 n-r이고 얘는 n-r 빼기 1이니까 얘가 하나 더 크죠? 그러면 요 factorial로 묶기 위해서 여기는 뭘 곱해야 되냐면 n-r을 곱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3팩이 있는데 앞에 4를 곱하면 4팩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n-r-1이 있는데 1 factorial이 있는데 여기다가 요거 1 큰 수, 1 큰 수니까 1을 더해주면 n-r을 곱하면 n-r factorial이 되네, 뭐 이런 식입니다.
자, 어쨌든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면 자, 얘를 요걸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 n-r을 곱했으니까 여기도 n-r을 이렇게 곱할 겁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요 녀석 두 개가 합쳐서 r factorial, 얘는 n-r factorial, 얘는 r factorial, 요거 두 개에서 n-r factorial 이렇게 되죠. 그죠? 따라서 분모는 r factorial에 n-r factorial로 이렇게 합쳐진 겁니다. 자, 이렇게 합쳐진 상태에서 분자를 살펴보죠. 분자, 얘는 r의 n-1 factorial이고 더하기 얘는 n-r의 n-1 factorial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맞죠? 그럼 분자를 살펴보니까 여기 n-1 factorial이 공통적으로 묶이죠. 따라서 n-1 factorial을 이렇게 묶어내게 되면 여기서 r 더하기 n-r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분모는 여전히 r 팩의 n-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 계산해보면 요거 두 개 날아가죠. 요거 두 개 날아가죠. 날아가고 남는 걸 보니까 n 곱하기 n-1 factorial입니다. n 곱하기 n-1 factorial이니까 따라서 분자가 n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분모는 여전히 r 팩의 n-r factorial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끝났습니다, 이제. 자, 그럼 얘가 바로 뭐랑 같다? NCR과 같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이 공식이 중요하냐 물어보면 그다지 지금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 계산 되게 복잡한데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그래야 NCR 공식에 굉장히 익숙해집니다. 자, 다시. 순열은 안 쓰지만 조합은 되게 많이 씁니다. 대부분의 문제는 문제에서 조합이 빠지는 케이스가 없어요. 조합은 굉장히 많이 쓰니까 이 조합을 묘사하는 상황이라든지 조합의 계산을 좀 익숙해져야 되는 거고요. 익숙해져야 되는 거고, 이런 조합들의 성질을 이용해서 조합 문제를 좀 더 쉽게 찾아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